안녕하세요. 영혼의 샘물 말씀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저희들은 가장 복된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비록 세상은 혼란하고 많은 문제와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도 저희들은 주님 계시기에 또 말씀 있기에 저희들은 그 말씀으로 일어서고 말씀으로 소망하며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오늘도 성령님, 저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저희 마음을 깨우쳐 주셔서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일어서는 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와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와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먼저 환상으로 어, 나타납니다. 아, 이게 예레미야서에서는 환상으로 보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 환상으로 하나님이 어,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셔요. 자, 어떤 모습인가요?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 목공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자, 예레미야가 이 환상을 본 때를 말해주고 있어요. 이때는 언제입니까? 여고냐와 모든 유다의 지도자들, 고관들과 목공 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겨진 후의 일입니다. 자, 이스라엘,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가게 돼요. 맨 처음이 어, 주전 육백오 년이고요. 바로 두 번째가 주전 오백구십칠 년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여고냐가 이렇게 고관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것은 바로 이 두 번째 어, 포로 때입니다. 주전 오백구십칠 년, 뭐 오백구십팔 년이라고 하는 데도 할 수도 있고요. 바로 이때 이 차 포로, 이제 마지막 삼 차는 유다의 멸망과 관련이 되죠. 그래서 오백팔십육 년 멸망과 함께 포로로 잡혀가는 그러한 사건들이 있어요. 근데 바로 이 두 번째 포로 사건 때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보면 왕을 잡아갔죠. 이 왕의 이름이 여고냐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고냐는 사실 앞에서 이십이 장에서, 어, 이십이 장 몇 절이죠? 어, 이십이 장, 아, 이십사 절에 한번 언급이 됩니다. 여기 보면, 어, 여호와의 말씀이, 어, 고니야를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그 말씀이 임해요. 여기서 고니야는 곧 여고냐를 말합니다. 이 여고냐는, 어, 남유다의 십구 대 왕이에요. 어, 이십 대가 끝인데, 어, 십구 대 왕이었는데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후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어, 이 환상을 받은 때가, 예, 주전 오백구십칠 년 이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어떤 환상을 받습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무화과를 담은 큰 광주리 두 개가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그 두 광주리가 어떻게 다릅니까? 한 광주리는 정말 좋은 잘 익은 극상품의 무화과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광주리에는 너무도 나빠요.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먹을 수가 없어요. 정말 쓸, 먹을 수가 없는 아주 나쁜 그러한, 예, 무화과가 또 다른 광주리에 가득 차는 그러한, 예, 환상을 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네가 무엇을 봤느냐 이렇게 하니까 예레미야가 대답하죠. 제가 무화과를 봤는데 하나에는 크고 좋은 그런 극상품, 또 다른 하나는 아주 나쁜 그러한 무화과라서 아예 먹을 수가 없는 그러한 것을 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좋다는 것은 뭐 좋죠. 아, 좋다 의미인데 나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악하다와 같은 뜻입니다. 악하다. 그래서 오히려 이 메시지상으로 볼 때는 아주 악한 포도주다, 아, 포, 그 무화과다 이렇게, 에, 부르는 것이 더 이제 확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이번에는 바로 이 예레미야가 본 환상에 대한 의미를 보여주십니다. 오 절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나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자, 두 가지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를 보여주신데 이 좋은 무화과는 누구를 의미하는 겁니까? 바빌론으로 포로로 가게 한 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다 포로들을 내가 좋은 무화과 같이 돌볼 것이다. 그러면서 육 절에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다. 자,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들은 좋은 무화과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다시 이 땅으로 돌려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세우고 헐지 아니하고 그들을 심고, 어, 뽑지 아니하도록 다시 포로로 잡혀가지 않게 그렇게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이 땅으로 인도하여 라고 하는 이 인도하여 라고 하는 이 단어에는 귀환하여 라는 의미도 있고 돌이켜 라는 의미도 있고 회개하여 라는 의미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돌이킬 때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자, 사실 이 약속이 보다 더 구체적으로는 이제 이십구 장에서 나와요. 이제 이것은 또 얼마 후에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이십구 장에 가서 보면 아주 연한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요. 앞으로 칠십 년이 되면까지 말씀해 주시죠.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비록 유다가 하나님을 배반하여 하나님께서 정말 하는 수 없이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이 이렇게 바빌론의 포로가 되고 멸망하게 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금 회복시킬 그런 놀라운 뜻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그 뜻이 칠 절에 너무나도 잘 나와 있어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었어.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어 우리가 잘못했구나 돌아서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내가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들이 다시금 회복되는 겁니다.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진짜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겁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다시 포로가 되지 않을 것이고 이렇게 다시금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 심판 가운데 담겨 있었던 것이에요. 자, 반면에 그러면 나쁜 무화과는 무엇일까요? 바로 팔 절 이하입니다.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자, 좋은 무화과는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들, 나쁜 무화과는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고 남아있거나 또는 이집트로, 애굽으로 살려고 간 사람들이 나쁜 무화과 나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시드기야라는 왕이 나오는데 이 시드기야는 바로 유다의 맨 마지막 왕이에요. 이십 대 왕. 이 시드, 시드기야를 마지막으로 이제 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시드기야와 고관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을 나쁜 무화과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남아있을 때, 야, 우리가 잘났다. 우리는 괜찮아. 아, 이제 우리는 살았다. 잘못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징계하셔서 바빌론으로 보내신다면 그 심판 징계를 그대로 받는 것이 또한 살 길인 건데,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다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자기들이 스스로 살 길을 찾았다는 것을 말해요. 많은 사람들이 애굽으로 도망가고 애굽으로 이주하고 어, 이민 가곤 했던 거죠.
특별히 이렇게 애굽으로 갔던 사람들 중에는 어, 그 당시에 아주 좋은 그러한 기술자들, 철을 만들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은 둘로 나누셨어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그 모든 어, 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좋은 무화과가 되어서 회복될 것이고, 하나님의 이 벌을 피해서 자기가 살려고 바둥바둥거리고 이집트로 도망가고 자기 생각을 좇고 그리고 자기들이 남아있으니 이제 우리는 됐다라고 자만에 빠졌던 그들, 나쁜 무화과가 되고 말 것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결국 이 나쁜 무화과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 세상 나라 가운데 흩어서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다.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 것이다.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다. 결국 오히려 그들에게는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이 회복의 은혜가 그들에게는 임하지 못한 것이죠. 내가 칼과 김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들을 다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 안에도 희망의 싹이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심판 안에 담긴 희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때때로 우리는 많은 역경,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죄 때문이라면 그것은 죄의 결과로 오는 그러한 재앙이고 심판일 수도 있겠고, 우리의 죄는 아닌 다른 사람의 죄 때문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우연한 사고일 수도 있겠고, 재난의 이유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떠한 재난이라 하더라도, 심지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재앙을 내리신 경우라 하더라도 그 속에서도 희망의 빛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놀라운 자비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벌도 제대로 받으면 살 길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벌도 제대로 받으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오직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이죠. 자, 또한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은 새롭게 하여 주시는 주님임을 알 수 있어요. 회복케 하여 주시고 다시금 되찾게 해주시는 거죠. 악한 무화과가 아니라 좋은 무화과로 거듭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죠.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
하나님은 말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들을 보살피시고 인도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꽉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까지 붙잡고 오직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며 마침내 승리하는 그러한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 바로 우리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불쌍히 여기셔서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 비록 주님을 떠나 배반하고 버렸을지라도 이처럼 주님의 그 긍휼하심은 끝이 없어서 다시금 기회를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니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 감사하며 예배하며 겸손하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이처럼 아름답고 강건하고 아, 정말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